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토미! 뭘 골라야 될지 고민이 되는데요. 토미는 성실합니다. 스케줄 가기 최소 2시간 전에 일어나요. 정말 존경합니다. 그 스케줄 가기 전에 일어나는 거 진짜 힘들거든요. 그리고 매일 저녁에 일기 쓰고 잘 정도로 아주 성실합니다. 두 번째, 어느 색깔이다 다 잘 어울립니다. 토미만큼 탈색모가 잘 어울리는 친구를 본 적이 없어요. 보라색을 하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서 볼 때마다 정말 신기한 친구입니다. 세 번째, 춤을 잘 춥니다. 토미가 원래 춤을 잘 췄는데 요즘 다시 레슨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 춰보지 않은 장르의 춤들도 추고 있는데 그마저도 너무 잘 춰서 신기하더라고요. 다섯 번째, 운동을 진짜 잘해요. 토미가 진짜 말랐는데 운동 진짜 잘하더라고요. 같은 헬스장에 다니는데 선생님이 매번 칭찬하십니다. 네 번째겠죠? <laughs> 네, 빠뜨린 네 번째. 저는 토미가 너무 귀여워서 좋아요. 지금 많이 남아있지 않지만 그 토미의 볼과 그 토미가 이렇게 띠용 할 때 그게 너무 좋아서 매일매일 보고 싶습니다. 토미야, 앞으로도 우리 뮤지컬도 같이 자주 보고 좋은 추억 많이 쌓자. 사랑해.